그런 거는 되도록이면 다른 사람들한테는 주지 마세요. 내 집안의 재산을 쌓을 수 있는 기운을 축을 낸다고 그럽니다. 이 세 가지가 남한테 무분별하게 퍼주지 마세요. 그럼 내 복이 자꾸 달아납니다. 우리 집에 그나마 좋았던 운기마저 같이 담아서 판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안녕하세요, 선생님.
예, 안녕하세요. 평택 천지신궁입니다.
네, 제가 이번에 가져온 주제는요.
네.
어떤 물건을 팔거나 남에게 주게 되면 자신이 가지고 있던 금전운을 뺏긴다, 뭐 이런 내용이 있을까요, 선생님?
음. 네, 있습니다. 일반적인 물건이 아니고 된장, 고추장, 김치 그런 거는 되도록이면 다른 사람들한테는 주지 마세요.
네네네네.
특히 김장김치 같은 경우 김치 많이 할 경우 내 식구들한테는 괜찮고 이웃한테 줄 때도 그냥 맛만 보세요 하고 한 조각씩 줘야 되는데 한 통씩 줍니다.
네.
그런 걸로 자꾸 퍼내면 내 집안의 재산을 쌓을 수 있는 기운을 축을 낸다고 그럽니다. 우리나라에서 제일 중요한 게 된장이고 고추장이고 김치, 이 세 가지가 남한테 무분별하게 퍼주지 마세요. 그럼 내 복이 자꾸 달아납니다. 주변에 김치들은 많이 나누잖아요. 그런 거는 그냥 맛만 보시라고 조금씩 주는 거, 한 통 두 통씩 막 퍼나지, 내지 마세요. 그렇게 퍼내는 거는 내한테 가지고 있는 좋은 운기, 특히 금전운, 그런 거를 퍼낸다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쌀독, 쌀은 줘도 돼요. 근데 담고 있던 독, 그런 거를 판다고 내놨을 때는 우리 집에 그나마 좋았던 운기마저 같이 담아서 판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럼 선생님, 그 똑을 사오면 제 재물운과 금전을 그 사람 거 갖고 오니까 살아나나요? 더 올라가나요?
아니요, 그렇진 않아요.
또 그건 아니에요?
네, 파는 사람이 그나마 좋았던 복을 남한테 팔아버리는 거고, 사가는 사람은 아무 의미 없는 거예요. 그 의미는 없어요.
샀다고 그 사람의 온기를 가져오는 게 아니라 말씀이시죠?
예, 그건 아니고 내한테 남아있던, 내가 상황이 안 좋아졌다고 해도 남아있는 운기들이 쌀독, 장독 그런 데 다 들, 들어있습니다.
아, 제가 지금 당근에서 지금 다 사드리려고 맘먹고 있었는데 아니라고 하시니까 멈춰야겠네요.
<laughs> 사지 마세요. 예, 사면 안 됩니다.
네.
그런 것들이 특히 나의 금전, 우리 집안의 금전운들을 깎아먹는 행동이에요.
아하.
유별나게 다른 특별한 게 있는 게 아닙니다. 옛날부터 우리나라에서 참 중요시 여겼던 것들, 그런 것들이 밖으로 자꾸 새나갔을 때 문제가 되는 거예요. 요즘 중고 거래를 많이들 하시잖아요.
네.
그런데 일반 가전제품이나 생활 필수품 같은 건 괜찮은데 오랫동안 집안에 뒀다가 내놓는 그런 것들도 있을 겁니다.
네.
그런 것들은 되도록 거래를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럼 폐기가 좋은 건가요, 선생님?
네, 서로한테 좋은 거예요.
알겠습니다.
파는 사람이나 사는 사람. 그러니 신중하게 생각하셔서 물건들도 내다 팔고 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